네, 굉장히 불순한 내용인데요.
예?
마주님이랑 무슨 관계신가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물어봐? 아니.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오피셜 발표하겠습니다. 중대 발표. 따단.
알따라씨 예입니다. 오늘 가져온 콘텐츠는 만명기념 Q&A입니다. <laughs>
예, 영상 날먹한다고 Q&A 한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마주님이 질문 읽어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엄청 궁금해할 만한 거는 뒤로 좀 놓고 간단한 거부터 갈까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성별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예, 진짜예요? 아니 잠깐만요.
예, 좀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 가지고 처음에 언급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laughs> 아니
유이님 성별이 어떻게 되시죠?
여자입니다. 예. 딱 봐도 여자잖아. 야, 이거 누가 질문했냐?
아이, 몰라. 근데 사실 저도 유이를 현실에서 만난 적은 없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몰라요. <laughs> 인터넷에서 믿을 게 못 돼.
제가 여자가 아니면 그 마주님 입장에 상당히 곤란해지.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네.
네.
가장 잘하는 게 뭔가요?
저 가장 잘하는 거?
지갑.
예? 그래도 아마 음악 쪽이지 않을까? 작곡이나 보컬이나.
아, 이거는 이제 여기 한 명을 원래 더 불렀어야 됐는데 오늘 못 불러가지고 우엉이랑 무슨 사이신가요?
우엉이요? 우엉이 그냥 크루 아니죠? 친구죠?
비즈니스 관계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딱히 비즈니스는 아니긴 해요. 그렇게까지는.
그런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나 거기에서 의문을 표하면 어떡하니?
<laughs> 아, 저희 비즈니스, 아니었나, 아, 알겠습니다. 장난이고요. 저희 다 친합니다.
만 명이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만 명이요? 아, 진짜 여러분들한테 엄청 감사한 것 같아요. 약간 좀 제가 뭐 한 게 많이 없는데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많이 감사하고 앞으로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소감입니다.
아, 원래 10,000명 금방 찍을 줄 알았는데 얘가 영상 안 올리더라고.
예, 진짜. 아니, 나름 올렸는데?
주에 2개 올리기로 했잖아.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사정이 있었으니까 앞으로는 지각 안 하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건너뛰도록 하겠고요.
아니, 말씀하세요.
이거는 논란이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건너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언제부터 공주 요정이셨나요?
아, 누가 질문했어?
아니요.
아, 너무.
이거 유이 부계야. 이거 유이 부계가 적은 거야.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공주 여장이었다.
진짜 지난번 Q&A 때 그거 틀어주세요, 편집자님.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아니, 근데 맞잖아. 맞는 말이잖아. 왜, 뭔데 못 잡는.
네, 넘어가겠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다음.
<laughs> 아이씨.
오케이. 몇 살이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거 원래 말씀드리면 안 되거든요? 계속 비공하려고 했는데. 밝히겠습니다.
오.
초등학교 3학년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 왜요? 왜, 맞잖아. 넌 알잖아.
어떻게 초등학교 3학년이야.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
초등학교 3학년, 아니, 물론, 네, 3학년입니다. 전공도 있지만 3학년입니다.
어이가 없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마주님은 이제 환갑 다 되셔가지고요. 네네네.
아, 저는 아직 이제 중학생이라 가지고.
네, 넘어가시고요. 양심이 없으시네.
<laughs> 내가 딱 이런 기분이었어. 누가 누구한테 뭐라 그래.
<laughs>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하이따라시 뜻이 뭔가요?
반갑다는 뜻입니다. <laughs>
자, 다음 내용은 네, 굉장히 불순한 내용인데요.
예?
마주님이랑 무슨 관계신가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물어봐? 아니, 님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제가 Q&A 질문 받는다고 올리자마자 지금 140 몇 개 중에 절반이 마주랑 무슨 관계냐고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청첩장 얘기도 나왔어.
아니, 너가 영상을 그렇게 올리니까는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너도 올렸잖아, 너도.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오피셜 발표하겠습니다. 중대 발표. 따단. 자, 이 우결 영상은 처음에 유이가 먼저 하자 그랬습니다.
아니, <laughs> 애초에 처음부터 우결 영상으로 기획했던 게 아니었잖아.
이거는 이제 비방용 얘기긴 한데 그런 어떤 일련의 사건이 있었어요. 유이가 유튜브를 키우기 위해서 이제 우결을 하자 이런 얘기가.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얘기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어쨌든 간에 그냥 저희, 네네, 그냥, 네, 알아서 생각하시고요.
네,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기도록 하고요.
다음.
다른 노래를 낼 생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 조금 더 내지 않을까? 지금 오리지널 곡도 몇 개 생각하고 있는 게 있고.
맞아. 얘 커버 말고 유이 자작곡도 있다 그랬어.
맞습니다. 이번에 그냥 여러분들이 좀 반응이 좋다 싶으면 오리지널 곡까지 내서 이제 발매할 생각까지 있으니까.
제가 해석하기로는 멤버십 가입 많이 하라는 소리입니다. 돈 벌어야 되거든요.
네, 말 걸지 말아주세요, 마주님.
<laughs> 이제 팬애칭 정하실 생각 있나요?
팬매칭이요?
능지단 어떤가요? 능지가 처참하시니까 이제.
마주님.
<laughs> 아, 오케이.
녹화 끝나고 보죠? 아마 조만간 여러분들의 투표를 받아서 정하지 않을까요?
생일이 언제신가요?
생일은 공개할 수 있죠. 1월 16일입니다.
맞아.
맞아. 마주님에서 생일, 이제 거의 끝나갈 때쯤에 메시지 보냈더라고요. 예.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건 이제 약간 그때는 유이랑 안 친했었어 내가. 올해 올해 1월 16일까지만 해도 약간 애매한 사이였어.
아,
뭐랄까 얘가 우리 멤버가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친하질 않은 느낌? 서로 존댓말하고 있었잖아 그때.
맞아. 그때는 존댓말 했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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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거리감이 있던 때였어서 어색했는데 네, 다음 생일에 잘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예, 아, 유이야 나 생일 한 달도 안 남았다 알지? 어.
네 생일 언제지?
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자, 5초 안에 답변하세요. 5, 4, 3.
4월 22일!
와, 잠깐만. 지금 옆에 누구 있어?
아, 아, 나무위키 지워, 나무위키 지워.
지인 찬스 썼지? 야! <laughs> 네, 4월 22일입니다.
아,
기대하고 있겠어요.
허허, 허허.
아, 어느덧 이제 마지막 질문이 다가왔네요.
오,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
아마 가장 궁금하셨을 내용.
뭐죠?
예, 점메추.
예?
유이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메뉴로 저녁 메뉴 추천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게 하이라이트인가요?
네, 먹는 거 중요하잖아요. 네.
아, 저는 규카츠를 좋아합니다. 규카츠 드세요.
비싼 거 진짜. 아, 너는 돈 많이 벌어야겠다, 야.
마주님이 이제 달마다 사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서울 와. 만나면 사줄게.
아유, 가야겠다. 안녕, 잘 있어.
<laughs> 어이가 없네.
우리는 그냥 평생 0과 1로 존재하자.
저기야. 아니, 서울 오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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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어. 오.
나 사는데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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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어이가 없네.